자, 이천이십오 년 어, 십일월 팔 일 어, 사 대 사 족구 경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경기는 어, 양쪽 팀 모두가 고수, 정말 찐고수들로 구성이 됐습니다. 자, 공격수는 어, 박영대 고수님, 그 다음에 상대방은 원영강 고수님이십니다. 어, 타격도 타격이지만 어, 페인트도 좋고 어, A, B, C를 어, 두루 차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자, 관전 포인트가 있고요. 수비도 어, 굉장히 좋습니다. 자, 팀이 박영대 고수님 팀은 어, 토스의 김봉하 고수님, 우수비의 유윤곤 고수님, 좌수비의 오준 고수님이고요. 원영강 고수님 팀은 자, 토스의 염창덕 고수님, 우수비의 야, 유영승 고수님, 좌수비의 야, 이준석 고수님이십니다. 자, 경기가 이제 시작되어서 일 대 일이 됐습니다. 자, 경기를 한번 지켜보시죠. 자, 타격, 토스, 자, 박영대 고수님 타격. 아, 좋아요. 토스, 타격. 자, B를 공략했어요. 자, 페인팅. 자, 리시브 토스. 자, 원영강 고수님 이번에는 자, 좌수비 쪽 C를 공략해 봤어요. 자, 페인팅. 자, 잘 받아내는 이준석 토스. 일단은 넘겼는데 라인아웃. B 쪽으로 어, 향해서 넘겼는데 라인아웃 됐어요. 자, 오준 고수님 서브. 자, 서브 범실 나왔어요. 서브 범실. 자, 자, 한 점은 큰 점수입니다. 고수들 게임은. 서브. 자, 박영대 고수님. 자, 좌수비를 공략해 봤는데 원영강 고수님이 잘 받았고요. 자, 또다시 B를. 자, A로 응했어요. 자, 일단 잘 받았어요. 자, 박영대 고수님은 자, 일단은 넘겨줬어요. 자, 원영강은 자, 이번에 페인팅. 아, 멋진 페인팅 나왔어요. 삼 대 이로 한 점 앞서가고 있는 원영강 고수님 팀.
자, 서브 넣겠습니다. 원영광 고수님. 자, 약간 회전을 넣어서 낮게 깔아서 넣은 서브였습니다. 자, 자, 에이, 아, 저기는 박영대 고수님, 저는 맨날 존이라고 해요. 박영대 고수님 존. 저 위치에 오면은 강한 A가 나옵니다. 굉장히 받기가 어려워, 어려워요. 자수비와 어, 토스 사이를 뚫어내는 어, 어, 라인에 근접한 어, 타격이 나오기 때문에 굉장히 받기 어렵습니다. 자, 원영광 고수님 멋진 A. 아, 발등으로 A를 저 위치에서 어, 만들어내는 아, 아, 찐고수님이십니다. 자, 이번에는 염창덕 고수님 서브. 자, 서브 리시브 토스. 자, 또. 자, 이번에는 약하게 차서 feinting을 시도했어요. 자, 페인팅. 자, 원영광 고수님도 자, 강한 타격이 예상되니까 수비수들이 어, 왼쪽으로 방향을 돌고 있는데 그 사이를 아, 페인팅 연타로 어, 득점을 해내는 원영광 고수님. 아, 나이스 플레이. 자, 헤딩. 자, 스코어는 오 대 삼으로. 자, 이번에는 자, 이번에는 박영대 고수님이 연타로 feinting을 써서 득점을 만들어냈어요. 어, 스코어는 오 대 사. 자, 원영광 고수님 팀이 한 점을 앞서고 있습니다. 자, 자, 타격! 우수비를 때려봤는데요. 자, 리시브 좋았어요. 자, 일단은 공이 넘어오고 토스. 원영광은 자, 팔코로 살짝 깎아서 자, 강타는 아니고 어, 연타성으로 어, 득점을 만들어내는 원영광 고수님. 자, 육 대 사. 자, 토스. 자, 페인팅. 아, 투. 자, 일단 넘겨봅니다. 토스. 자, 원, 투. 자, 유영승 고수님이 달려가서 잘 넘겼어요. 자, 헤딩. 아, 나이스 플레이. 타격. 야, 강타 나왔네요. 자, 이번에는 좋은 강타 나왔습니다. 칠 대 사. 자, 원영광 고수님의 강한 타격. 자, 육중한 체구에 힘이 실린 타구가 굉장히 힘이 있습니다.
자, 박영대 고수님, 자, 일, 이 번 사이를 밀어봤는데 라인아웃 됐어요. 팔 대 사. 자, 존에 왔는데, 아, 페인팅 그러나 읽었어요. 아, 자, 원영광 고수님 페인팅 그러나 밟아서 살렸어요. 아샤. 자, 라인아웃 되어서, 아, 구 대 사. 자, 헤딩 토스. 박영대 고수님은 자, 존에 왔는데요. 그렇죠. 자, 존에 오면 여지없이 그냥, 어, 포수가, 어, 사냥감을 낚아채듯이 낚아채는, 자, 박영대 고수님의 매서운, 자, 공격력입니다. 자, 타격! 자, 원영광 고수님, 아, 강한 타격. 자, 우수비 쪽으로 강한 타격을 해서 득점을 만들어냈어요. 자, 스코어는 십 대 오, 다섯 점 차로, 자, 원영광 고수님 팀이 리드하고 있습니다. 자, 이준섭 서브, 헤딩, 토스. 자, 또 존에 왔는데요. 자, 이번에는 우수비 쪽으로, 어, 밀어서 득점을 만들어냈습니다. 박영대 고수님 십 대 육. 자, 좋은 공격 나왔습니다. 자, 고공 서브, 헤딩, 토스, 타격, B롤. 아, 원영광 고수님, 어, 멋진 B 나왔어요. 아, 원영광 고수님이, 어, 신체 조건이 굉장히 좋습니다. 다리도 길고 해서, 어, 강한 공격을, 어, 만들어냅니다. 자, 좌수비를 공략했는데요. 자, 이준섭 고수님이 굉장히 빠르죠. 자, 타격! 자, 리시브 좋아요. 자, 토스. 박영대 고수님은, 자, 일단은 우수비 쪽으로 넘겼어요. 아하! 아, 사정없이 감아찼는데, 아, 라인아웃 되었습니다. 자, 스코어는 십일 대 칠. 십일 대 칠. 자, 토스. 자, 또 찬스 왔어요. 자, 때렸고 잘 받았어요, 일단은. 자, 발바닥으로 밀어차는, 자, 김봉하 고수님. 자, 원영광. 자, 페인팅.
아, 액션을 취하는 것만 해도 굉장히 위협적인 원영광 고수님의 아, 자, 공격력입니다. 자, 감아서 A로 성공. 나이스 플레이. 십이 대 칠. 아, 좋은 공격력 가지고 있는 원영광 고수님, 참 부럽습니다. 자, 염창덕 고수님의 서브. 자, 토스. 자, 존에 왔는데 페인팅 성공. 아, 저 존에서는 박영대 고수님이 페인트와 타격을, 어, A쪽 타격을 번갈아 서기 때문에, 예, 예측하기가 상당히 어렵고, 어, 그래서, 어, 라이벌 입장에서는 굉장히 곤혹스러운, 어, 입장입니다. 자, 이번에 박영대 고수님이 자, 넘기기에 실패했습니다. 자, 유영승 고수님 서버. 자, 자, 토스 타격. 아, 일단은 받았어요. 아, 수비 좋은. 자, 이준섭. 아, 굉장한 수비력을 한번 보여줬어요. 자, 박영대 타격. 자, 어, 이번에는 <laughs> 염창덕 고수님 순간 반응이 굉장했어요. 다시 또 때렸어요. 아, 아, 대, 때린 데를 다시 때려서, 어, 결국은 득점을 만들어내는, 자, 박영대 고수님 굉장합니다. 자, 서브. 자, 리시브. 자, 토스 좋아요. 자, 타격. 아, 헤딩. 아, 나이스 플레이. 박영대 고수님 방향을, 자, 이 번, 어, 좌수비와, 어, 삼 번 공격수 사이를 그대로 밀어서 빈 공간을 향해서 득점을 만들어냈어요. 자, 헤딩. 자, 토스. 자, 리시브 좋아요. 박영대. 어우. 자, 자, 리, 아, 리시브 좋았어요. 아. 자, 염창덕 고수님. 아, 정, 정말 좋은 리시브. 자. <laughs> 자, 그 상황이 랠리가 이어지는데, 아, 원영광 고수님이 B를 그 사이에 찔렀는데 라인아웃 되었어요.
라인아웃. 아, 자, 헤딩. 십삼 대 십일. 자, 페인팅. 자, 페인팅 성공했네요. 아, 김봉하 고수님 발을 살짝 빗나가서 빠져나갔어요. 거기. 자, 매치 포인트. 십일 대 십사. 아, 서브 헤딩. 토스 박영대 고수님은 아, 공이 넘어갔어요. 오버. 자, 게임이 끝났습니다. 아, 이번 경기는 역시 어, 정말 찐고수님들의 어, 어, 공격 대결이었는데요. 어, 어, 타격도 타격이고 페인트도 페인트고 어, 좌수비와 우수비를 에, 괴롭히는 그 공격력은 어, 정말 멋진 플레이였습니다. 자, 즐거운 여월동 K족구 드라마 여태훈 대표입니다.